이렇듯 죄의 결과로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죄 때문에 두려움이 생긴 거라면 우리가 두려움을 벗어나는 길은 반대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즉 죄값을 받으면 돼. 간단하게 얘기해서. 죄값 치르면 안 두려워. 사람이 떳떳해. 뭔가 잘못하고 캥기고 있으니까 이게 불안하고 항상 그런 거지. 죄값을 다 치르면 떳떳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요, 그 사람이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죄에서 해방이 됩니다. 왜냐하면 죄인들에게 주는 최고의 형벌 제도가 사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사형 이상의 형벌은 없어. 아무리 큰 죄라도 사형을 당하면 끝이야. 그래서 우리가 뉴스 같은 데서 잘 보잖아. 고위 그 관직자나 대통령 예전에 서거도 하셨고, 이런 것이 뭐냐면 사람이 죽어버리면 그것으로 끝내는 거야. 더 큰 형벌이 없으니까 더 파헤치질 않아. 보통은. 왜? 죽었는데 어떡할 거야. 그게 최고의 형벌인데. 자기가 죽었는데. 죄값을 치렀는데. 그래서 고위공직자들이 한 사람 그냥 죽어버리고 덮고 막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인생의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이 죽음을 통해서 죄값을 치르면 돼요. 죄값을 치를 때만 가능해요. 이것이 오늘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연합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진짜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 대해서 오신 거야. 그래서 나의 죄된 모든 것을 예수님과 같이 연합해서 십자가에 못 박는 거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바울이 말해요. 내가 죽었어. 그리스도와 함께. 그런즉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 비밀, 이 그리스도의 연합, 십자가에서 죽음을 통한 그리스도의 연합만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성령의 생명의 법으로 로마서 8장에 해방시키시고, 여러분들은 이게 어떻게 하품으로 들릴지 몰라도 저에게는 이게 실체로 지금 다가와요. 이것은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실체로 내가 그 십자가에서 죽는 경험을 통해서만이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가 자유한 이유는 예수님과 십자가에서 죽은 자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야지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지 못해. 죽은 사람한테는 죄가 성립이 안 된다니까. 죽었는데 어떻게 죄가 성립이 되겠어. 그러므로 아무리 교회 안에 이렇게 있다고 해도 여러분들과 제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교인처럼 이렇게 보일지라도 이 내 자신이 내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 실체적 확증이 없이는 이 두려움은 평생 죽기를 무서워 벌벌 떠는 우리들을 종삼아 자아의 감옥이 돼요.